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자, 이번에는 Left, 아, 또 껴서 Left four Dead two 사망자 캠페인 한번 해볼게요. 아, 브이알. 예, 항상 말해줘야지. <laughs> 브이알입니다, 여러분. 브이알. 와, 브이알. 브이알로 레프트 포데드 투. 자, 아, 이거 보니까 챕터가 다섯 개나 있더라고요. 와, 다섯 개는 너무 많소. 두 개로 합시다. 두 개. 네, 나머지는 다음에 이어하는 걸로. 오이씨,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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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또 키, 아, 키가 기억이 안 나. 자, 빠른 진행을 위해서. 그래서 어물쩡 거리지 말고 그냥 달려요.
Oh, hell, the bridge is up.
그냥, 오씨, 여기 길 막혔어. 뭐야? 자키 소리 나는데? 아, 여기 길 있구나. 아, 왜 이렇게 몰려? 일로 내려가요. 으이씨. 정신을 못 차리는데, 내 움직임에. 제 브이알 무빙에 정신을 못 차리죠?
First aid here!
어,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 제가 조, 저, 저, 야, 뭐야. 조이, 조이가 뒤지셨네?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일단, 일단 가자. 그치? <laughs> 일단 다음 거기로 가자. 조이가 뒤지셨어요.
Weapons here!
<laughs> 아니, 뭐 이런 경우가. 조이가 죽었어. 여기서 이 세 명이서 데리고 가야 돼. 다음 safe house까지. 아! 자키, 자키, 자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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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아이씨, 지옥이네, 이거. 어쩔 수 없었다. 얘들아, 가자. 지금 우리 여기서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조이가 뒤졌잖니. 어, 뭐야? 조이다. Hi. 조이 구했죠?
하나 먹고.
Molotovs over here!
아, 얘들아 뭐하니, 빨리 오렴. 지금 거기서 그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어?
Someone's gonna need.
Man, I don't like this one damn bit.
점프 어떻게 합니까? 아, 아 진짜 키에 걸려 죽겠네. 소리가 안 좋아.
The tunnel's blocked.
뭔가 뭔가 있다. 뭔가 잔뜩 있다. 그쵸? 오씨, 뭐야, 뭐야 이거. 내가 구했다, 주희야. 오씨, 뭐야. 어, 잘 가시고. 차저까지 있어? 어디? 지금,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거든요, 우리. 빨리 가야 됩니다. 비켜, 이씨. 지금, 지금, 지금 그냥 버려, 버려, 다 버려, 그냥 버려, 그냥. 달려요, 그냥.
Reloading!
이게 어디지? 저기다. 저기다, 저기. Safe house 왔죠? 야, 문 열어.
Safe house ahead! Come on! Everybody inside! Inside! Cover me. I'm healing.
For Christ's sake, people, get in here!
문 닫아, 문 닫아. 됐어요. 갑시다. 야, 주워라, 빨리 저거. 가자, 얘들아. 시간이 없다, 우리에겐. 우리에겐 시간이 없어. 아, 다시 닫아. <laughs> 다시 닫아. <laughs> 야, 와라. 여기서 이렇게 사냥해 줍시다. 아, 좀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제 슬슬 됐나? 야, 다시 닫아. <laughs> 오씨! 다시 닫아. <laughs> 아, raid 시작했나보다.
갑시다, 다시. 멍청한 녀석들. 멍청한 녀석들. 아니, 뭔 특수 좀비들이 이렇게 계속 튀어나와. 와, 안에서 야비한 짓을 한 벌인가? 뭐 특수 좀비가 뭐 종류별로 하나씩 다 튀어나와. 길이 어딥니까? 여러분, 이런 사다리를 조심해야 돼요. 떨어지다가 낙사합니다, 잘못하면.
Weapons over here!
뭐야? 뭔 소리야?
I'm gonna try this sniper rifle.
아, 위치 있다. 위치 딱 봐도 길목에 있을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요즘 길목에 있더라고. 봐봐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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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We have to lower that platform.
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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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유, 길목에 있는 거 보소. 아유, 꼴 보기 싫어, 정말. 에이, 꼴 보기 싫어. 에이, 꼴 보기 싫어. 여기 뒤에도 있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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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됐어, 됐어. 씹어, 그럼. 무시해. 그냥 가, 일로. 에이.
Weapons here!
요즘, 요즘 위치들은 상도덕이 없어요, 상도덕이.
That'll seal the lock.
상도덕이 없어요, 상도덕이. 쩌쩌쩌쩌.
Here they come!
야, 조심해라. 딱 봐도 위치 일어난다, 그러다. 야! 조심해! 조심하라고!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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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Charger! Look out!
야, 위치, 야, 위, 위치 화나다, 위치 화난다, 화나다, 화나다. 일어나기 일보 직전이었어, 방금. <laughs> 홈황차.
Shit!
뒤져라.
Shit! Shit!
길길길.
Hunter on Zoe!
오야, 온다, 온다, 온다. 아, 결국 맞았네.
I'm down!
아, 트롤짓 하다가 맞았어.
Need a little help over here!
<laughs> 트롤짓 하다 맞았어.
I, I Let's move. Thanks. I owe you one.
야, 누가 치료 좀. 조이야, 혹시 치료 좀 해주지 않을래? 조이야? 조이야? 조이야?
Oh man, I'm
할배?
Wait up, this will only take a second.
in a sorry ass shape.
그렇지. 뭐 해줘야지. 와, 내가 막 해달라고 막 대놓고 눈치를 주니까 그제서야 하네.
Thanks a lot.
요즘 친구들이 말이야, 어? 이기적이야. 이타적으로 살아야지. 어?
Move!
이런 팀전에는 어?
소리가 안 좋은데? 오이씨! 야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탱크 왔어, 탱크. 탱크.
I'm down!
야, 할배, 할배 뒤졌다.
Come on, come on, you're okay.
할배가 희생을 하네. 아, 자키 왔다. 가자, 가자, 얘들아, 가자. 그래서 어물쩡거릴 시간 없어. 어이씨. 아, 진짜. 아, 브이알이라서 뭐 눈에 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이, 뭐야. 나 눈에 뵈는 게 하나도 없어. 비켜, 이것들아. 비켜, 이것들아. 일로 갑시다. 이쪽 길인 것 같아. 네, safe house다.
Safe house!
비켜. 얘들아, 빨리 와라.
Come on, everybody inside!
문 열었잖니. 빨리 오라고.
Inside!
I'm reloading.
We've got to get inside!
아, 할배!
Yeah, baby, yeah!
아, 진짜. 진짜 이 트롤들 진짜. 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트롤들. 어? 갑시다. 뭐야? 아, 여기 그, 그 구간이구나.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챕터 두 개 남죠? 두 개는 <laughs> 다음에 이어서. 아, 다섯 개 너무 많아. 귀찮아. 저 위에 뭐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씹어 갑니다. 우리의 목적은 뭐다? 아이템이 안, 아, 안, 어디냐?
That sounds like a witch.
Turn those flashlights off.
We can cross up here.
딱 봐도 기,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이거, 이거 꺼갖고 왕관 씌워야겠다.
Witch!
야, 왕관 씌운다. 잘 봐라. 어씨, 뭐야. 아, 하필이면 여기 자키가 걸려. 아, 미친. 아니, 어이가 없네. 아. 아니, 어, 하필이면 어떻게 여기서 자키가 걸리냐. 아, 진짜.
Just let me fix this up, okay?
어, 진짜 억까 심하다. 이거 억까 아니냐?
This is bad.
와, 이거 진짜 억까 아니냐?
This is really bad.
Let me patch you up.
와, 이거 억까야 진짜. 와, 뒤로 살금살금 가서 shotgun으로
Ah! Whew. Thanks.
You're welcome.
headshot 날려주려고 하는데 갑자기 자키가 튀어나와서 조작을 방해한다? 와, 진짜 억까도 이런 억까가 없어요.
Let's stick to the road. Almost to Riverside.
강변에 거의 가까워진 것 같은데. 저 뭐 있다. 하지만 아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초반이니까 별거 없네.
Pills here.
Look out!
아까 부머 소리 들렸는데?
Reload! Spitter!
자키도 있는데?
Look out!
야, 그냥 씹고 와.
What?
비키세요. 아! 비키세요. 바쁩니다. 비키라고요. 바쁘니까. 아, 바쁜 사람 잡지 마세요. 예? 저 종교 안 믿습니다. 예? 종교 안 믿어요.
That is one creepy ass house. Weapons here.
아니, 왜,
An assault rifle. This shit's getting more
왜 그, 어우씨, 뭐야. 탱커가 여기서 왜 튀어나와. 근데 막 나, 날아가는 거 봐. 프로틴을 내놔! 프로틴. 야, 할배 또 쓰러졌어.
Let's get up. Let's get up.
프로틴이 없어서 화났나봐. 이런 시골짜기에 프로틴이 어디
Thanks.
It's all good.
있습니까? 고기나 먹어야지. 아, 여기 거기구나. 그, 그, 교회.
There's lights on in that church.
저, 저 아재 트롤 아저씨잖아, 트롤. 예, 예, 예. 아, 아, 저리 가세요. 아, 저 바쁘니까. 안 믿어요. 안, 안 믿어. 저 종교 안 믿어요.
Ammo here. Who's there? Is someone? I'm not letting you in until I'm sure you're immune.
야, 문 열어.
Sir, please, we're not infected. Not infected? Not infected?
사실 감염되죠. 보균자죠. 단지 좀비로 변하지 않을 뿐.
This guy's nuttier than shoulder shit.
이미 바이러스는 갖고 있죠. 스토리상. 그래서 이제 일반인들을 만나면은 애들이 다 감염되는 거야. 왜냐면은 이 생존자들이 바이러스 갖고 있는데 자기들은 좀비가 안 되니까 사실상 바이러스를 옮기는 매개체가 되는 거예요. 얘네들이.
Reloading.
아, 진짜. 이제 무조건 탱크 한 마리 나오고 그럴 텐데. 아, 야, 할배 여기서 혼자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아니, 할배 좀 일로 오세요, 제발. 야, 할배 왜 이렇게 혼자 적극적인 거야? 어떻게 이렇게 대충 쏴도 다 맞지? <laughs> 아야. 다 뒤질 것 같은데? 아, 나밖에 없네, 이게. 다 썼네.
Everybody stop a sec. I gotta heal.
이게 힐이 있을만 하거든요?
Ammo here.
I'm not feeling too hot.
힐이 없나? 야, 문 열어. 아이씨. 뭐야? 아, 이게 내가 열어서 없어졌네. 원래 스모커로 변하거든요, 제가. 아, 저기 있다. <laughs>
Smoker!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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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죠. 가서 인사 한번 해볼까? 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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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또 이게 이렇게 돼버리네. 와, 이거 진짜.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요. 바이바이.